잘 계셨어요?
어, 그래, 그래요. 야, 좋다.
어머, 늦질 않아? 어머, 늦질 않아?
아유, 왜 그래. 아유, 예, 예, 예.
너, 너, 네, 안녕하세요. 어, 누나, 누나.
창훈이 창훈.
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?
어머 세상에 너였어. 아유, 기운도 세다.
와, 이야.
야.
야, 오랜만이다.
예.
이거 몇 년 만이냐.
어머, 어, 우리 십 년도 넘었지?
아니, 드라마 같이 하다 못했고, 누나 되게 오랜만에. 십 년 넘은 것 같아.
웬일이야. 정말 창훈이하고는 우리 이 촬영 끝나면 헛건나 얘하고는 나하고 계속 이거 먹었어.
<laughs> 어, 아, 요즘에 아직도
어, 세상에.
진짜 우리, 아, 너 근데 어쩜 이렇게 하나도 안 변했니?
보면서. 아, 뭔 소리야, 나도 내일 모레면 육십인데. 아, 뭔 소리야, 나도 내일 모레면 육십인데.
뭐?
<laughs>
뭐, 네가 육십이라고?
웬일이야?
너 참, 진짜.
아예 육십 되려면 아직 멀었어.
나 지금 깜짝 놀랐어. 너가, 너가 육십이야.
내 담배 끊었어, 엄마는.
어.
끊은 지 한, 한 십 년 돼가.
그래, 그래서, 그래서 더 그래.
예.
어.
그러게.
그래서 더 좋은 거야, 담배 끊는.
아니, 어쨌든.
보면서.
아, 세상에. 총각이 할 때 봤는데.
에.
어, 애기 아빠야.
그러게. 애기였지? 애 많이 컸지, 이제.
그치. 이제 중학교, 중학교 올라가. 예.
어머.
아,
둘이지?
한 명, 한 명.
한 명인가?
딸 한 명.
한 명? 어.
아니, 근데 난 널 보면서, 어머, 제가 마누라한테 지금 어떻게 잘 하고 있나?
어. 어.
열다섯 살인가 열여섯 살 차이지?
열여섯?
열일곱 살이지.
열일곱?
아, 예.
뭐라, 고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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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라.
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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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?
얘 그때 나는 그 기억이 나.
야,
우리, 우리 그, 저기, 청평에 그 별장에 와가지고서는 우리 집에서 놀았지?
그래, 잤잖아.
잔,
술 빨리 먹고 안방에서 문 잠그고 잤지.
어,
제일 편한 데서.
술 빨리 먹어.
어, 그래? 그때 누구랑 또 얘기, 우리 집에 누구랑,
보영이랑 다 왔지, 승수랑.
아, 승수, 승수, 승수도, 그치?
승수, 승수. 아우, 그 자식이 아직 장가를 안 갔어요.
음. 그러니까.
내가 그때 마흔둘에 결혼할 때 뭐 할아버지가 무슨 장가를 가냐고 그러더니 그 자식이 지금 오십 넘었잖아. 까불고 있어, 이 자식이.
야, 야, 웃긴다.
너 마흔둘에 결혼했어? 왜 이렇게 늦게 했어?
어. 안 되더라고, 결혼이.
바빴지, 바빴지.
바빴지 그래.
예, 예, 예. 어, 너 너무 그대로야. 진짜로 이미지가.
어!
이미지가.
진짜?
어.
어머, 너 관리 너무 잘했다.
지난번에 운동한다고. 어우, 멋있다고.
어, 아, 사, 사진 봤죠?
어, 봤어. 엄청나. 잘 만들어서 나 텔레비에서 봤어, 너.
어. 어.
이따가 실제로 보여줘, 실제로.
어.
아니야, 이거 없어졌어.
어,
이거 없어졌어.
어.
왜? 일부러?
오래 안 가더라고. 나도 살아야 되니까. 나도 살아야 되니까.